자, 지금은 먼 옛날 x제곱 더하기 2x제곱 마이너스 4xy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y제곱이라는 대륙이 있습니다. 이 대륙에는요, 여러 나라가 존재하였는데 그 나라의 이름들은 각각 x제곱, 2x제곱, 마이너스 4xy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y제곱이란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x제곱이라는 나라의 왕은 하나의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 고민 한번 들어보시죠. <clears throat> 이 대륙에 나라가 너무 많아가지고 보기에도 불편하고 읽기에도 힘든 점이 너무 많아. 이 점을 어떻게 고칠 수 없을까? 너무 힘들어. 자, 고민 잘 들었죠? 이런 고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X제곱의 나라의 왕이 제안한 방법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도 한번 들어보시죠. 나라들끼리 합병을 하는 거야. 나라들끼리 합병을 해서 나라의 수가 줄어들면 분명히 읽기에도 편하고 보기에도 불편한 점이 줄어들 거야. 하지만 나는 다른 혈통인 나라와 하나가 될 수 없어. 나는 같은 혈통인 같은 문자만을 쓰는 나라와 합병을 해야겠어. 그렇게 해서 X제곱의 나라는요, 2X제곱 나라의 왕에게 문서를 보내게 됩니다. 그 문서의 내용은 같이 합병을 해서 하나의 나라가 되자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2x제곱의 나라의 왕은 승낙을 하게 되고요. 이 두 개가 더해져서 3x제곱의 나라가 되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y제곱의 나라의 왕은 또 하나의 생각을 하게 돼요. 자, 한번 들어보시죠. 뭐? x제곱 나라의 왕과 2x제곱의 나라의 왕이 합쳐져서 3x제곱이라는 나라를 세웠다고? 이럴 수가. 근데 확실히 이 대륙에 나라가 많긴 많았어. 그럼 우리도 한 나라가 되어야겠어. 합쳐져서 한 나라가 되어야겠어. 합쳐져서 정리하는 과정을 거쳐서 하나의 나라가 되어야겠어. 그래서 y제곱 또한 혈통을 중시하는 그런 나라였기 때문에 같은 문자만을 쓰는 y제곱이란 이 문자를 가지고 있는 마이너스 2y제곱의 나라의 문서를 보내게 됩니다. 문서의 내용은 아까와 같이 합쳐져서 한 나라가 되자는 내용이었고요. 마이너스 2y제곱의 나라의 왕은 승낙을 하게 되고 둘이 합쳐져서 정리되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마이너스 y제곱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간에 껴있던 마이너스 4xy도 양 나라가 다 합쳐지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마음이 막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나도 합쳐져야 되는데? 하지만 자신과 같은 문자를 쓰는 나라가 없었습니다. XY라는 문자를 쓰는 나라가 없었기 때문에 합쳐질 수 없었고 결국 이 대륙은 X제곱 더하기 2x제곱 마이너스 4xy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y제곱에서 3x제곱 마이너스 4xy 마이너스 y제곱이라는 대륙이 됐고요. 이러한 사건을 다항식을 덧셈과 뺄셈이라고 했습니다. 끝입니다. 네.